늦더위가 끝나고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이젠 아침 저녁으로 춥다고 느껴질 정도인데요. 오랫동안 지속된 가을 무더위를 누그러뜨린 건 지난 주말에 내린 많은 비였습니다. 칠월 이후 계속된 태풍으로 일본, 중국, 태국 등 동아시아 대부분의 나라에 큰 피해를 입힌 가운데 우리나라엔 태풍이 피해갔단 말을 할 정도로 유독 안정적인 날씨를 보였는데요. 이번 역시 직접적인 태풍 영향권은 아니었지만 태풍에서 약화된 열대저압부가 열과 수증기를 추가로 공급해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를 본 일본에서는 드디어 한국에 태풍이 갔다며 조롱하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그동안 자신들이 한국의 방파제 역할을 해 한국으로 갈 태풍 피해가 모조리 자신들에게 왔다며 제발 프리킥을 차듯 한국으로 좀 가라고 말하던 일본인들은 한국에 폭우가 쏟아지자 환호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기뻐하던 것도 잠시, 곧 일본의 심각한 피해가 전해지자 다시 한국을 탓하며 망연자실한 모습입니다. 일본에는 한국과 비교조차 어려운 기록적인 폭우가 내렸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곳이 지난 일월 규모 칠 점 육의 강진으로 수백 명의 사망자가 발생한 일본 이시카와현이었기에 인명과 재산 피해가 더욱 심각한 상황입니다. 마치 도시를 삼켜버릴 듯 공격적으로 강물이 흘러갑니다. 현지 언론들은 노토반도 북부 와지마시에 세 시간 동안 내린 비가 이백이십 밀리미터에 달하며 이십사 시간 동안 내린 비가 평년 구월 한 달치 강우량의 두 배를 넘어섰다고 보도했습니다. 현지 언론 보도를 보면 지난 태풍 피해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심각한 상황입니다. 폭우로 인해 도시 전체가 물에 잠겼으며 산간도로에는 터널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지진 이후 이곳은 아직 복구가 전혀 되지 않아 임시주택단지에 수천 가구가 생활하는 중이었는데요. 아직 정확한 피해가 파악되지 않았지만 실종자가 점점 더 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 이시카와현에 따르면 단 하루 동안 내린 집중호우로 이 지역을 지나는 열한 개 하천이 범람하면서 대부분의 도로가 침수됐습니다. 불어난 강물은 도시 전체를 삼킬 듯 무서운 속도로 흘러갑니다. 폭우 피해를 겪지 않으려 산 높은 곳에 집을 지은 사람들. 하지만 흙산이 무너지면서 나무 조각처럼 같이 무너집니다. 지진에 대비해 튼튼하게 설계되어 있던 주택들마저 흔적도 없이 쓸려내려갔습니다. 시청도 주차장도 물에 잠겼고 주민들은 이미 피난을 가고 유령도시가 되어버렸지만 분노에 찬 한 일본인은 하염없이 물속을 헤집으며 걷고 있습니다. 물이 불어나는 상황을 찍은 씨씨티비를 보면 그 속도가 무서울 정도인데요. 강풍 없이 폭우로만 집이 무너지고 산사태를 일으켜 돌산이 무너진 것은 이 지역에서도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비가 그친 현재도 버스와 주택이 통째로 물에 떠내려가지만 이를 바라만 볼 뿐 속수무책입니다. 길인지 강인지 구분할 수 없는 심각한 상황인데요.
주민들이 피신하고 텅 비어버린 이시카와현은 물이 지배한 유령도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여전히 한국 탓을 하며 이 재난 피해에 대해 한국이 보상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대피소에 모인 일본인들은 우리가 방파제 역할을 하는 건 명백한 사실입니다. 한국 정부는 일본 재해 피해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합니다. 한국의 불법 해양 쓰레기 투기가 해류를 바꿔 대마도에 쌓이고 있다. 결국 자연재해가 일어나게 된 것이다. 우리는 그동안 수없이 한국을 도왔습니다. 왜 한국은 재난지원을 하지 않나요? 한국 기업들의 과도한 온실가스 배출이 이상기후의 원인이 될 수도 있는데 책임을 나누지 않는다니 불공평합니다. 한국은 일본 덕에 피해 없이 지내니 한국 정부는 우리나라 홍수 피해에 대해 사과하고 배상해야 합니다. 한국의 대기 오염물질이 일본으로 날아와 비구름을 만들었대. 우리 피해는 누가 보상해? 한국의 무분별한 강개발이 동아시아 기후에 악영향을 끼쳤다. 일본 폭우와 분명 관련이 있을 거야. 한국의 산업화로 인한 열섬 현상이 주변국 기후에 영향을 준다고 들었어. 우리 피해에 대한 보상안을 내야 한다라며 분통을 터뜨리고 있죠. 현재 일본의 환경 상태는 심각한 수준입니다. 칠십이 시간 동안 오백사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쏟아진 지역이 있는가 하면 도쿄 외곽에는 집중호우와 함께 주먹만한 우박이 내려 큰 피해가 이어졌습니다. 거센 비바람과 함께 우박이 쏟아지자 큰 소리와 함께 주택 지붕이 뚫리고 도로에 주행 중이던 차량 앞 유리가 깨져버리는데요. 한여름 날씨가 지속되던 일본 도쿄 지역에 풍속 백오십 킬로미터 비와 함께 우박이 강타해 피해를 입히자 일본은 국가 전체가 재난 앞에 무기력한 상태입니다. 해외 매체들은 일본의 자연재해와 핵폐수 방출 문제를 연계하여 보도하고 있습니다. 최근 발생하고 있는 극단적인 기상현상이 유독 일본에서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며 심각한 우려를 표명하고 나섰습니다. 또한 일본의 자연재해 취약성이 핵폐수 방출의 위험을 더욱 증폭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데요. 미국 뉴욕타임스는 일본의 극단적인 기상현상이 전 세계적인 기후위기의 징후라고 지적했습니다. 프랑스 르몽드는 일본의 사례가 전 세계적인 기후변화 대응의 필요성을 보여준다고 강조하며 특히 지진이 빈번한 일본의 특성상 핵폐수 저장시설이나 방출 설비가 지진으로 인해 손상될 경우 심각한 환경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영국 가디언은 일본 정부의 소극적인 기후 정책을 비판하는 한편 최근 일본에서 발생한 대규모 폭우와 홍수로 인해 핵폐수 관리에 대한 우려가 커졌다고 보도했고 극단적인 기상현상이 후쿠시마 제일 원전 부지나 주변 지역에 영향을 미칠 경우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전했는데요. 해외 분자 생물학자들은 일본 정부가 버리지 않고 처리할 수 있는 핵폐수를 고의로 버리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삼중수소의 물리적 특성을 활용해 핵폐수로부터 삼중수소만 분리해서 고체화한다면 삶의 터전이 되는 바다에 버리지 않고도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가 투기를 강행하는 것에 대해 비난이 이어집니다. 일본 정부는 이러한 우려에 대해 핵폐수 처리 시설이 극단적인 자연재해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고 반복적으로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일본은 연이은 자연재해로 인해 극심한 혼란과 불안에 빠져 있습니다.
올해 초 이어진 지진으로 인해 인명과 도시기반 시설에 큰 피해를 입었고 이어서 발생한 대형 태풍으로 인해 침수, 산사태 등으로 수십만 명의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게다가 홍수로 인한 다양한 재난이 연달아 발생하면서 일본 국민들의 일상이 크게 위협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떤 재해에도 평정심을 잃지 않는다고 주장하던 일본인들은 대도시에서도 마트와 편의점 사재기가 일어나는 등 불안한 마음이 쉽게 진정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일본 정부는 재해 대응을 위해 긴급대책본부를 가동하고 구호물자 지원과 복구 작업을 진행하고 있지만 연이은 재해로 인해 대응 인력과 자원이 부족한 상황이며 결국 일본 정부의 대응 능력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는 현재 역사학자들은 이럴 때일수록 우리 문화재 반환에 힘을 쏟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우리 문화재를 가장 많이 소장하고 있는 국가는 일본이기 때문인데요. 최근 해외 경매 사이트를 통한 한국 유물들이 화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국은 오랜 역사 속에서 주변 국가들로부터 유물과 문화들을 약탈당해왔습니다. 심지어 지금까지도 김치, 한복을 자신들의 것이라 우기고 한국전쟁과 같은 역사들까지도 미화시키고 있는 국가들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그렇기에 한국에 보존이 되어야 할 유물들이 해외 경매 사이트를 통해 또 다른 해외로 거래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이 상황을 심각히 여기던 한 국내 기업이 나서며 큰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인데요. 현 시각 한국 기업은 이곳에 올라온 수많은 한국 유물들을 전문가와 협력해 가져올 예정임을 밝히며 가져온 모든 유물을 박물관에 기업명이 아닌 대한민국 국민들의 이름으로 기증할 것이라는 대대적인 선포를 진행했습니다. 한국의 역사를 보존해야 한다는 한국인으로서의 책임감 하나로 국가를 대신해 나선 것입니다. 이 기업의 이름은 인프레쉬로 꾸준한 한국전쟁 참전용사 후원으로 국내외에서 극찬을 받은 바 있습니다. 역사를 지키는 것 외에도 역사를 왜곡하려는 중국인에 맞서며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중국은 한국전쟁 당시 한국을 위해 싸웠던 참전국. 한 중국인이 인프레쉬의 육이오 참전용사 후원 프로젝트를 보며 이 같은 망언을 내뱉자 인프레쉬는 곧바로 중국 십사억 인구가 한국에 와도 역사는 바뀌지 않는다. 그렇기에 중국의 영웅적 행위로 묘사되고 희생이란 표현을 쓰는 건 옳지 않다라는 강경한 대응을 하며 많은 한국 네티즌을 시원하게 만들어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같은 일환으로 한국의 유물을 들여온다는 실질적인 방법을 강구해낸 것이죠. 현재 한국전쟁 당시의 태극기, 전쟁 당시의 기념우표를 비롯한 군모, 고려시대, 조선시대의 유물 등 수많은 한국의 산증물들이 해외에 있으며 이 모든 유물들이 전문가와 검토 중인 상태입니다. 인프레쉬는 지금 이 순간에도 국내를 비롯한 해외 여러 곳에 기적을 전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피부암에 걸린 참전용사가 씻지도 못하는 화장실로 고통을 받고 있자 당장 지원을 결정하며 대대적인 화장실 개선을 도왔고 이외 사각지대에 놓인 참전용사들을 찾아다니며 국내를 넘어 에티오피아, 필리핀, 태국까지 찾아가 한국전쟁 참전의 은혜를 갚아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행보에 감동한 수많은 한국인들이 이 기업의 뒤에서 더 큰 기적을 만들 수 있게 돕고 있는데요.
바로 이 후원 제품을 통해서 말이죠. 인프레쉬는 최근 한국의 특별한 태극기를 공개했습니다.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십 대 청년들이 전쟁에 자원하며 참전 의지를 서명으로 새긴 경주학도병 서명문 태극기. 이 태극기를 누구든 일상 속에 지니고 다닐 수 있도록 키링으로 구현해낸 것인데요. 해당 제품은 인프레쉬 기업의 행보에 동참하고자 후원 창구를 문의한 한국인들을 위해 출시한 후원 제품으로 참전용사들의 간절한 소망과 굳은 의지가 새겨진 서명이 디테일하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모든 영웅들을 잊지 말자고 전하며 태극기 키링의 수익금 일부를 참전용사에게 후원하고 있는데요. 또 볼캡 티셔츠, 가방 등 한국의 태극기를 넣어 일상 속의 역사를 되새길 수 있도록 꾸준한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역사를 알리는 기업 인프레쉬. 저 역시 뜻깊은 행보에 동참하였으며 많은 분들의 응원과 동참이 앞으로의 행보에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원 제품의 구매처는 상품 고정 댓글에 남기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여 유익하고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